너는 알바 그게 연락이 먼저 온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그거부터 얘기 좀 해봐.
알바몬 그 온라인 지원으로 했는데요.
네가 지원을 한 거야?
네, 거기서 면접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응, 응, 응.
4시까지 오라고 해서 네, 갔죠.
어제?
가서 면접 보러 왔다고 하니까 그냥 빈방에 들어가가지고 서로 뭐
뭐야, 그게 식당이야?
그냥 그 카페 겸 일반 음식점인데 네, 그래도 꽤 젊은 것 같아요.
몇 살 정도 돼 보여?
한 40대, 50대? 40대 정도 되지 않을까요?
주말에 무슨 운동을 한다는데?
배드민턴인가? 어쨌든 그냥 운동한다고 하셨는데 그리고 책임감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뭐 1시까지 끝나면 좀 될 것 같다고, 될 거라고.
많이 되지.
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사장님이라면 그분이 넌 알바 경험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를 뽑았다면, 야, 운도 좋은 거야.
네.
운도 좋은 거고. 물론 나중에 또 얘기를 하면서 물어봐. 왜 너를 선택했나.
네.
아마 네 저기 그 이력서를 보고 너를 판단을 하셨을 거야.
네.
그 얘기를 꼭 물어보라고.
네. 전에 그냥 전화해가지고 파리바게뜨도 한번 봐봤거든요.
음,
거기선 그냥 카운터에서 그냥 면접 봤었는데, 그쪽이랑 그 어제 면접 본 거랑은 되게 많이 달랐어요.
음, 그지.
네.
어. 일단 같은 사장님이라도 너를 바라보는 시선이나 이제 관점이 다른 거야. 그지? 좀 더 진지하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무슨 질문 하시대?
어디서요? 끊는 것도 다 시퀀스라고. 네, 그런 얘기도 그냥 했어요.
음, 너를 뽑은 이유를 알겠다. 자, 상식적으로 보자. <clears throat> 거기도 꽤 규모가 있는 식당이고 룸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단가도 좀 다른 곳보다는 좀 더 나갈 거고, 그치?
네.
그런 식당에 알바생을 뽑는데 경력도 없고 나이도 어리고 좀 있으면 군대 가야 되는 이런 학생을 왜 뽑을까? 너 왜 뽑힌 거라고 봐. 뭐가 마음에 들어서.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니까 파리바게뜨 면접도 봤다며.
네.
그냥 카운터에서 서서 몇 가지 물어보고 땡이었지.
네.
그게 정상이야, 어찌 보면. 카운터에서 파리바게뜨 알바생 면접도 넌 통과 못했어. 거기 연락 안 왔지?
일단은 넣어보긴 하겠다는데 더 알바생을 보고 연락을 주겠다고.
진짜. 거기 떨어진 거 아니야.
네.
그거 언제 봤는데.
그러면 일요일 날.
거기 떨어진 거야. 그러면 이제 그 파리바게뜨 입장에서 볼 때는 경력 있는 애들 데려다가 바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면접도 그렇게 대충 본 거 아니야. 그지?
네.
서서 그냥 몇 가지 너 어디야? 어디 살아? 너 올 수 있고 경력 있어? 없어? 아, 그럼 너 안 해. 왜냐면 바로 데려다 써야 되거든. 그러니까 수준이 더 아래 거야. 알바 중에서 최고 아래.
네.
이해돼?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경력 있는 애들 데려다가 그냥 소모시킬
네.
그런 알바. 알바도 그레이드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도 저 바닥인 거지. 근데 지금 사장님은 그거보단 좀 더 위에 레벨이야.
네.
조금 더 식당도 레벨이 고급이고 비용도 더 나가고.
네.
근데 조건은 넌 더 안 좋은 사람을 왜 뽑았을까? 아니 보통 상식적으로 경력 있는 사람 좋아하고 오래 근무해야 되잖아.
네.
넌 대놓고 부사관 간다고 지금 얘기까지 했어.
네.
오래 쓸 수도 없어. 물론 뭐 결과 <laughs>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쨌거나 대놓고 부사관 준비한다고 얘기를 했고, 그런데 왜 뽑았냐고 너를. 경력이 많아갖고 뽑아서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다면 이해라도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가르쳐야 돼. 사장님이 무슨 생각으로 널 뽑았을까? 그 사장님은 너한테 투자를 하신 거야.
네.
일단 그렇게 쓴 자소서가 없다 그랬지?
네.
알바생 중에 거의 없어.
네.
근데 제목이 넌 뭐야?
약속은 지키는 청년?
그렇잖아, 책임감. 사장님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 책임감 얘기하잖아.
네.
알바생한테 뭘 기대해? 다른 거 없어. 그거 하나만 최고야. 엄청나게 무슨 어려운 일 시키지 않아. 사장님도 제일 먼저 너한테 그 얘기를 했다며. 늦게 들어가면 가족들하고 어쩌고 책임 어쩌고 그런 얘기 했지.
네.
그거 자소서 제목부터 이거 뭐지? 내용을 쭉 읽어봤는데 이거 봐라. 마음에 든다. 진짜 그럴까? 불러본 거야. 불러갖고 얘기를 다 해봤는데 자소서랑 실물이랑 같아. 그래? 자, 그걸 중요하게 보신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든 거야.
알바생을 지금까지 많이 써봤는데 책임감이 전혀 없어. 그냥 지멋대로 출근하고 지각 일수고 뭐 안 나올 때도 있고 막 골치 아픈 거지.
네.
아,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 막. 근데 그런 애들을 어떻게 가르쳐? 가르치기도 힘들어. 좀 어찌어찌 그냥 급하니까 쓰긴 써서 뭐 몇 달 써보는데 또 그만두고 그만두고 아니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중간에 자르고 뭐 많이 했던 거지 그런 걸. 근데 네 자소서를 딱 보는데 신용, 약속 지킨다 그런 얘기 썼거든. 눈에 확 들어오는 거지. 딱 들어와. 아, 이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게 더 중요한 거야. 파리바게뜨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야. 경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야, 누구나.
네.
그러니까 가르칠 필요 없어. 데려다 바로 써먹을 사람들 뽑는 거라 네가 안 뽑힌 거야. 근데 여기는 이제 좀 배워서 조금 더 어려운 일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더 중요한 관점에서 신용, 책임 이런 걸 보는 거지. 그 부분이 20살 또래 애들보다는 조금 더 높다. 이게 지금 보인 거야, 너한테. 그러니까 뽑은 거야. 아주 긍정적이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 그러면 이 사장님의 생각도 난 읽히니까 네가 들어가면 어떻게 뭘 배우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구나라는 게 이제 보여.
네. 막상 막 일 시켰는데 너무 못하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못해. 넌 당연히 못해. 네가 뭐 해봤어? 안 해봤잖아.
네.
당연히 못해. 그건 당연한 거야. 넌 못하는 게 당연하니까 주눅 들 것도 없어. 당연히 못하게 당연히 혼나.
네.
그건 당연한 거니까 거기에 갖고 나 이것도 못하지 이런 생각 전혀 할 거 없어. 깨지면서 혼나면서 배워야 돼. 그러니까 오히려 일이 부족한 나를 선택해주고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사장님한테 매일 감사한 생각을 해야 돼. 그게 너 부사관 하나 들어갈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거든. 돈 받는 거 이상으로 너 거기서 배우는 거야. 돈까지 줘? 그럼 아휴, 감사한 거지. 그 돈 받아갖고 사장님 선물 사드려라. 술 사드리고. 난 그러라고 싶다. 그러니까 돈 받으려고 그 일 하는 게 아니야. 더 큰 걸 배워서 거기서 나와야 돼. 이해하지?
네.
그러니까 지금은 뭘 해도 넌 못해. 다 처음이니까. 그거 알고 사장님이 널 뽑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뭐 혼자 꿍꿍거리지 말고 무조건 물어봐. 무조건 물어보고 해보고 해보고. 그치? 그러면 돼. 야, 그런 고마운 분이 어디냐? 정말 고마운 분이야. 너한테 그런 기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야.
처음에는 아마 간단한 일부터 할 거야.
네.
오늘부터 하나?
네, 오늘 9시부터 나오래요.
밤에 뭐 이것저것 이렇게 간단한 것부터 배우겠지. 그거부터 열심히 해. 반복적으로 해서 그 간단한 일부터 퍼펙트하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조금 더 난도가 높은 거를 알려주시겠지.
네.
어떻게든 열심히 해서 완벽하게 그 일을 다 맞춰. 거기에 플러스 더 할 생각을 해. 사장님들 점점 더 좋아하실 거야. 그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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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든 걸 너한테 맡길 거야. 아이씨, 근데 이게 봐, 자세 차이인 게. 그냥 뭐 시급 벌러 왔는데 내가 굳이 힘든 일을 왜 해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은 안 할 거야. 그러면 더 힘든 일 안 시켜. 그냥 그거라도 해라. 이러지. 걘 배울 수 없어. 자기 인생을 시급으로 파는 거야.
네.
근데 너는 그렇게 배우면 돈은 보너스가 되는 거지. 더 큰 걸 배우니까. 이해해?
네.
어, 큰 차이가 있어. 무조건 들이대서 이것저것 해볼 수 없는 거 다 해보고 무조건 배워야 돼. 식당에서 뭘 배웁니까? 다 배울 거야. 엄청난 것들이 있어, 그 안에. 요즘 보기 힘든 구조를 갖고 있는 식당인데 더더욱이나 더 많이 해볼 수 있을 거야.
네.
뭐 영화를 봐도 좋고 책을 읽는 것도 좋고 뭘 해도 좋은데 오전 시간에 쓰는 시간을 좀 했으면 좋겠어, 나는. 책을 읽는 거 좋아. 그럼 책을 읽고 책에 관련된 내용을 좀 쓰자 이거야.
그 책 장르가 어떻든 다 소설도 다 있는 거고요.
뭐든 상관없어. 상관없어. 읽고 싶은 거 마음대로 읽어. 대신 읽고 끝나면 안 돼. 그럼 잊어버리잖아.
네.
읽고 책 내가 뭐 한 페이지를 읽었건 뭐 10장을 읽었건 상관없어. 읽은 내용 그대로 느낌, 아, 여기서 내가 오늘 뭘 느꼈다라는 생각을 적어보는 거야, 이렇게.
줄거리도 좋고 느낌도 좋고.
마음대로. 어. 이제 누군가랑 공유를 하려면 줄거리 좀 적어야 되겠지.
네.
그래야 내가 거기다 또 나도 댓글을 달아주면서 네가 뭔가 생각을 하고 느낄 수 있고 또 배울 수 있으니까.
네.
그런 뭐 소설 전체를 쓰는 게 아니라 오늘 읽은 부분 내용에는 무슨 무슨 내용이 나왔는데 이건 어떤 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다. 뭐 이렇게. 근데 이게 두고두고 써먹을 거야. 평생 살아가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너한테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걸 내가 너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이전에 부사관 들어갔던 모든 애들한테 다 강조했고 쓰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었고 실제로 들어가서는 정말 그 연습하기 잘했습니다라는 말을 지훈이도 했어.
어, 다 그래, 100%.
네.
뭐에 대해서 뭐 쓰고 보고문 쓰고 작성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많거든. 근데 쓸 줄 모르면 답이 없는 거야. 근데 쓸 줄 아느냐 모르느냐는 말해보면 알아. 왜냐? 써야 말할 수 있거든. 이게 생각의 깊이가 다른 거야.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하라고 하는 거니까 책을 읽든 뭘 읽든 뭐 영화를 보든 상관없어. 오전 시간에 뭘 보고 느끼는 감정을 글로 써보는 거. 이런 걸 한번 해보고 밤에 저녁 때 그런 차원에서 일기 쓰는 것도 참 좋긴 한데 뭐 일기는 이제 들어가서 써라. 부대 이제 아마 군사훈련 받을 때부터 아마 이제 쓰라고 할 거야. 아마.
아, 거기서 시켜요?
시켜. 지금은 그때를 대비해서 군대 생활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혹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잘 다가가기 위해서 너의 생각이 좀 성장하기 위한 목적도 있고 그래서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예, 이걸 해봐야지.
네.
그래서 매일 오전 시간을 그렇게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네.
저거 책 두 권 읽고 있는데 두 개 다 하면 되겠네요.
좋지. 아주 좋아. 작년에 비해서 네가 글 쓰는 게 조금 달라.
아,
내가 독후감 받아서 봤었잖아.
네.
그게 1년 전에 비해서 지금이 달라. 네가 댓글 쓴 것만 봐도 조금 달라진 게 보여.
댓글
댓글도 달라질 거야.
잘 모르겠는데요, 댓글은 저는. 그 다른 형들이랑 쓴 걸 비교해서 보면
너야 모르지 당연히. 네가 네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모르는 건 당연해.
형들은 되게 막 뭐지? 철학적으로 막 쓰는 것 같던데.
근데 내가 어젠가 그거 올렸지. 왜 그 기사 올리고 읽기 전과 후 비교해서 쓰라.
아, 네. 네.
내가 어떤 목적으로 그걸 하고 내가 뭘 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걸 올렸거든. 목적이 있어.
네.
그 목적이나 어떤 내가 기대했던 효과나 이거를 딱 캐치해서 쓴 사람은 한 명도 없어. 많이 표현하고 있어서 이걸 좀 줄이고 가치관 부분을 조금 더 늘리고 뭐 좌우명 이런 거라도 하나 더 넣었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
네. 네.
이게 하나만 이렇게 쫙 늘려 쓰는 것 같은 느낌이야.
네.
여긴 질문이 하나니까 괜찮은데 여긴 질문이 여러 가지야.
네.
자아표현이라는 말 자체가 여러 가지를 담을 수 있다고. 가능한 너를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이건 하나, 크게 하나밖에 없어.
네.
그래서 이 불필요한 내용이 좀 많거든. 이걸 좀 줄이고 몇 가지 더 넣었으면 좋겠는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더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그렇다 친데 이 지원동기가 핵심 아니야? 너 군인 왜 하고 싶니? 그것도 공군을 왜 들어오려고 하니? 공군에 들어와서 비행기 정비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이유는 뭐니? 만약에 내가 비행기 정비 시켜주면 너 어디까지 할래? 뭐 이런 질문인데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은 없고 그냥 군인이 뭐 있어서 들어간대. 이게 너무 좀 황당하지. 그건 적극적으로 잘 군대 생활을 했을 때 네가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큰 혜택이지.
네.
그것 때문에 군대 간다라고 말하면 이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그건 말고 네가 군대를 가려고 하는 이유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남보다 좀 더 길게 하려는 이유. 이게 기업에서도 마찬가지야. 자기 월급만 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런 질문 답변할 수 있겠냔 말이야.
네.
지금 대한항공, 아시아나, 뭐 한기원 들어가는 애들한테 이런 질문을 하면 걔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
네.
들어와서 팽팽 놀면서 월급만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라고 내가 질문을 하면 아닙니다. 전 이런 거 이런 거 아시아나에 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지. 어차피 군대는 가야 되고 그럼 2년 그냥 가지 왜 굳이 지원해서 이렇게 힘든 훈련 더 오랜 시간 하려고 합니까? 라는 질문 당연히 할 거 아니야.
네.
아까 뭐 충성, 뭐 자제력 이런 거 그냥 병으로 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굳이 왜 부사관으로? 네 사장님 너를 왜 뽑았을 것 같아? 뭘 너한테 기대할까?
쉽게 그만두지 않을 것 같아서.
어차피 5개월은 근무, 그 이상은 근무 못해. 그거 아니야. 뭘 기대할 것 같아, 알바 사장님은?
믿음? 사람?
믿음?
같은 알바생들끼리 잘.
최소한 이전에 알바생들에게 느꼈던 답답함, 불신 이런 건 너한테 조금 덜 느낄 것 같거든.
네. 네.
엄청난 거든 그게. 내가 믿을 수 있는 알바생이라면 조금 더 편하게 그 일을 시킬 수 있고 내가 스트레스가 줄어.
네.
그 아이가 그렇게 해서 또 다른 사람들과 일을 팀워크를 맞춰서 잘 하게 되면 뭐 업무의 효율도 높아지고
네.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매출도 올라가고 손님들도 즐겁고 그런 게 골고루 다 내가 하는 이 사업 전반에 득이 되는 거지.
네. 네.
거꾸로 이상한 알바생이 하나 들어와갖고 막 깽판 치고 나면 나도 스트레스, 장사도 안 돼, 손님한테 맨날 컴플레인 들어와. 골치 아프거든.
네.
그래서 사람 하나 뽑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 사람이 내가 운영하고 있는 조직에 들어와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전체가 나아지기도 하고 못해지기도 해.
네.
그래서 한 명 한 명한테 기대하는 부가 굉장히 큰 거고, 그 제일 첫 번째는 기존 구성원들과의 조화야.
네.
잘 일어날 수 있는지. 그 다음, 거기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해갖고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느냐. 이게 그 다음인데, 이런 것들이 왜 누구는 열심히 하고 누구는 노느냐. 지금 나한테 들어와서 알바를 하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야. 시급 벌려고만 하는 애들은 들어와서 굳이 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 시간만 때우면 되니까. 그치?
네.
목적이 시급이야, 걔네들은.
네.
근데 너는 시급이 아니잖아.
네.
내가 계속 강조했지. 시급 안 받아도 되니까 많이 배우라고.
네.
배우겠다라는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뭘 시켜도 열심히 해. 그치?
네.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야. 지원 동기가 다르잖아.
네.
지원 동기가 시급인 사람은 와서 시간만 때우고 놀 거고, 지원 동기가 배움인 사람은 시급과 상관없이 열심히 일할 거야. 재밌게 일할 거고. 다르지?
네.
지원 동기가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지원 동기를 묻는 거야. 군대는 어차피 가야 하니까. 제1목적. 가서 많이 배울 거니까. 이건 두 번째. 이건 누구나 다. 아, 물론 두 번째는 없는 애들도 많아. 근데 부사관을 지원하는 케이스라면 첫 번째는 다 똑같아. 어차피 군대 가야 하니까 어딜 가지? 근데 직업 군인, 아, 직업 군인으로서 안정적인 직장, 이런 생각을 하는 애들도 많아. 그 중에 뭐 공군, 비행기에 대한 착각, 환상 이런 거 갖고 있는 애들도 많고. 넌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럼 그 다음 남과 다른 이유. 예를 들어서 지원 동기가 뭡니까? 라고 쭉 질문했는데 다 비행기가 좋아서요. 공군에서 뭘 해보고 싶어서요. 직업 군인이 전 좋아서요. 뭐 이렇게 답변을 했다 쳐. 너는 어떻게 답변할 거냐고.
네.
왜 직업 군인이 목표냐? 군인이라는 직업을 좋아하고 들어가서 뭘 하고 싶기 때문에 라는 답이 나와야 돼.
안정적인 군이란 직업을 좋아해. 거기서 정말 더 많이 배울 거고. 오케이. 그 다음 공군에선 뭘 하려고? 네가 기계를 좋아하고 공군인의 비행기라는 걸 좋아해서 가서 비행기 정비를 하고 싶은 거잖아.
네.
비행기를 정비를 하려고 하면 부사관밖에 없으니까 지원하는 거 아니야.
네.
뭐 그 얘기를 왜 못해? 그게 지원동기 아니야.
네. 아, 그거.
그런 얘기가 없잖아 지금 여기에.
네.
들어가야지. 그럼 이제 얘기하겠지. 그럼 비행기 정비 못하면 비행기 특기 못 받으면 어떡할 겁니까? 그럼 내가 늘 강조하잖아.
네.
그런 차원에서 직업의 하나로 보는 거야. 공군 부사관이라는 직업을.
네.
그래서 직업적 측면을 강조하고 넌 직업을 가지러 들어가는 거야. 즉 취업을 하는 거지. 군대를 가는 게 아니야.
네.
생각 다시 해야 돼. 군대 가는 게 아니라 넌 취업하는 거야, 군대.
네.
그런 차원에서 공군, 그 다음에 기계 이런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지.
네.
이거 몹써 지금 여기에.
네.
쭉 가다가 그냥 뜬금없이 자격증이 있다고 지원한대. 이거 아니야. 기계에 관심 많고 너 전자 공부도 해봐서 재밌다라는 거 알게 됐고, 응?
네.
자격증까지 그렇게 해서 딱 보고, 그래서 들어가면 난 기계 관련된 어떤 일이든 재밌게 할 수 있다.
네.
더 많이 배우고 거기 성장해서 공군에도 기여하고 싶다. 그거 아니야.
네. 그래도.
더 생각을 해봐야지.
네.
그런 생각들을 정리해서 글로 써봐야 질문이 나와도 네가 답변할 수 있는 거야.
네.
그런 내용들이 다시 고민해서 여기다 좀 다시 수정을 해야 돼. 이거 엉뚱한 얘기가 너무 많아.
네.